전학 신청서. 먼저 소속은 주신고등학교인데 이거 어디 있는 학교야, 주신고가?
하이라키에 있는 고등학교인데.
계급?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계급, 계층. 그래서
최수종 형님, 형수님, 하이라 누나 키 얘기는 좋아. 키 얘기하는 좋아.
와, 하이라
하이라 누나 키 얘기하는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
너무 건방져 보이는 거 계속 하이라키, 하이라키 이러길래 아니 대선배님일 텐데 이렇게 막 해도 되나? 안에서 막
아니, 어떤 드라마인데?
좀 의문의 장학생이 들어오게 돼.
누구야?
누군진 모르겠. 누굴 것 같아?
여기 옷에 좀 힌트가 있어.
옷에 힌트가 있어.
정의, 정의, 정의.
뭐가 하나 다른 점이 있거든.
정의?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채민이만 다른데?
맞아.
뭐가 달라?
왜, 왜, 왜?
채민이 넥타이랑 그래 채민이는 뮤, 뮤뱅고에서 전학 갔겠지.
최고 계급이 높은 애가 들어오나 보다.
그럴 수도 있고 반대일 수도 있고.
맞아, 맞아.
계급이 있다고 좀 주접사는 학생들이 있었는데 채민이가 들어와서 다 정리라는 거지. 왕 계급이 들어오는 거지.
미꾸라지인가 뭐 그거라고 하잖아.
그러 그러 그러. 어. 그럴 수도 있네.
매기 매기.
너네도 우리 교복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상민이만 삼백 옷 입었어. 삼백.
어, 그렇네.
어 진짜네?
마소재로.
그래, 소재 좋은 거 아니야. 시원한 거 아니야?
지난번에 새똥 맞아가지고.
진짜 갈매기가 날아가는 똥 쌌어.
세탁소 맡겼어.
교복 빨래 못 해가지고. 어.
아니 내가 아까 정의라고 얘기한 건 보통 이런 학원물에는 정의 같은 학, 학생이 갑자기 글로 갔는데 다른 애들은 막 뭐 잘 살고 어.
음. 꽃보다 남자처럼.
금잔디 금잔디. 우리 반 캔디 스토리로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딱 부딪혔다가 약간 채민이가 무시했더니 정의가 말 함부로 하지 마. 날 때린 여자 네가 처음이야.
맞아, 그런 클래식가 되게 많아.
아 그럼 상류층을 알고 상류층 학교를 간 거야?
저긴 로우야 로우. 완전 로우.
실제로 내가 정말 뭐 돈, 뭐 돈들이 좀 있어?
로라키.
정말 로우.
내가 드라마 속에서 가장 부자야.
아 그럼 연기로 상류층 학생을 한 거네. 실제로 밖에서도 이렇게 상류층은 아니라는 거야.
아니 실제로
아, 우리가 현실에서?
근데 실제로도 부티가 나 다. 킹더랜드에서도 거기서도
아, 맞아. 나는 킹더랜드도 뭔가 부자를 다룬 내용이긴 했지.
이게 부티가 나서.
근데 내가 직접적인 부자 역할은 아니었고 나는 그때 승무원으로 나왔었는데. 다치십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여기에 킹더랜드 나온 친구가 한 명 있어.
그래. 야 이래 때 내가 포문 열어줘서 잘 된 거잖아.
아, 너가 준 너가 준호 역할이었어?
아니 그러니까 준호로 오해한 거지. 유, 유나가 나를 준호로.
야 유나 그럼 시력 검사 받아야 되겠는데.
옷을 똑같은 거 입어서 헬스장에서.
아, 이 오해, 오해를 할 수 있구나.
아니 옷 그지?
아, 이 오해, 오해를 할 수 있구나.
아니 옷 그지? 너 그거 무슨 의미야? 어? 왜? 오해, 진호 표정 봐봐.
아니 그게 아니라 진호 표정 많이 안 좋은데?
너 그런 애야?
그냥 장난친 거지.
그지? 아니 사실 우리가 킹더랜드 할 때 배우들끼리 모여서 그 역할을 되게 누가 할까라는 얘기를 실제로 많이 했었고 음. 그 역할이 약간 미워 보이는 역할인데 실제로 밉지 않아야 되는 그런 역할이라 어려웠는데 너무 잘 캐스팅이 됐던 것 같아서.
야, 이제 이준호 이진호네.
밑에 자막 나갔어? 특별히 출연해주신 이진호님께 감사드립니다.
끝나고 나가 나왔지.
혜원이는 거기서 무슨 역할 연기했어?
난 진짜 정말 내향. 어 부끄러워.
아니 너 되게 외향적으로 보여.
아 진짜 나 진짜 내향적이고 구십 퍼센트 아이 엄청 내향적인데 음. 내가 파티씬이 많으니까 음. 감독님이 오늘은 이 파티씬에서 헤라가 테이블 위에 올라가가지고 분위기랑 좌중을 압도하면서 미친 듯이 춤을 췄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거야.
와 어렵겠다.
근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
어려운 연기지.
이게. 네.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거를?
텀블러에다가 위스키를 잔뜩 담아가, 담아가가지고 촬영 들어가기 전에 너무 긴장이 되니까 위스키를 이게 조금만 먹었어야 되는데 그냥 들이킨 거야.
원샷
진짜였어?
진짜였어.
아, 진짜로?
진짜 술이었잖아.
진짜 술을 들이킨 거야.
아,
그래서 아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이게 웨이브를 추면서 섹시 댄스를 춰야 되는데 각기 각기 춤을 내가
미치겠었어.
아 술 취해가지고
아 웨이브를 쳐야 되는데.
웨이브를 쳐야 되는데 각기 춤을 춰.
그지 보통 막, 막 이런 거 추잖아.
그래 맞아. 이거 잘한다.
아니, 아 그럼 나 섹시 댄서 출신이야.
근데 혜원이가 사실 말은 이렇게 했지만 정말 잘 췄어.
그럼 잘 춘 거를 우리도 좀 어, 볼 수 있을까?
음.
아, 우리도 좀 봐야지 뭐 얘기를 하지.
그래 어떤 거지 그냥.
그냥, 그냥 각기 춤을 추면 어떨까?
아니 뭐, 뭐 네가
각기 춤이든 뭐든.
그래 뭔가 되게 이렇게 막 이렇게 섹시하게 춤을 춰야 되는데
아, 오케이.
어.
막 이렇게 되게 칙태김을 위해 가지고 뭐 막 이런 식으로.
괜찮은데 터보의 김정남 형 같고 좋은데 왜? 아 그럼 다들 또래인 거야 다섯이?
맞아.
친구?
또래니까 과정도 재밌고 그리고 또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다니고 너무 좋겠네.
맞아.
특히 이 슈퍼카 촬영을 할 때 영암 서킷에서 우리가 다 같이 가서 촬영을 했었어. 근데 음. 슈퍼카는 정이랑 재원이만 타는 거였거든. 그래서 원정이랑 나는 할 게 없잖아.
음.
그래서 영암 맛집 투어를 했어. 이제 촬영이 없는 날. 원정이는 진짜 먹는 거에 진심이거든. 맛집도 음. 진짜 많이 알아, 원정이가.
맞아.
근데 죽어도 안 알려줘. 절대 안 알려줘.
왜?
아, 맛집을 많이 알고 있는데.
어, 많이 많이
영철이랑 비슷하네.
아 진짜?
진짜?
영철이 그랬어.
아니 원정아 알면 다 공유하면 좋잖아.
왜 안 알려주냐?
아, 나는 이 같이 간 사람이 너무 중요해. 같이 간 사람이 음. 내가 소개한 맛집을 딱 먹고 나서 그 첫 표정이 너무 중요해.
그러면 혜원이는 표정이 딱 먹자마자 이랬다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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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같이 같이 가르쳐 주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따라간 거야. 안 알려주니까.
아니 근데 전국의 맛집을 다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고.
아직
아 그 이제 전 작품에서 내가 로케이션이 지방권이 되게 많았어. 딱 맛있는 한 군데만 막 돌아다니는 거지. 그리고 사실 내가 제일 자신 있는 분야는 평양냉면.
평양? 평양냉면 먹으려면 평양은 가줘야지.
어느 쪽 어느 쪽을 좋아해?
아, 맞다.
여기 평양냉면.
어?
호동이가 평양냉면 좋아하지?
아니 어느 쪽인데?
장충동 쪽 아나?
아이,
야, 너 장충동에 호동이가 사방에 깔려 있는데.
야, 내가 그 장충체육관에서 천하장사를 했어요.
나는 자시, 사실 거기를 제일 좋아해. 왜냐면 그 집이 나오는 서브 메뉴 너무 맛있어. 개인적으로 나는 제육반이랑 만두를 너무
나 아까도 그렇고 계속 서브 메뉴, 사이드 메뉴 쪽만 좋아하는구나. 어, 영철이도
좋아하는구나. 사실 예능도 사- 그 현장의 어떤 분위기 메이커 있거든.
맞아.
근데 원정이가 딱 그 현장의 분위기 메이커네.
글쎄 이건 투표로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왜, 왜, 왜냐면 나는 나는 지금 여기서는 아직 모르겠지만 내가 촬영장에서 분위기 메이커였거든.
맞지만
어, 되게 그렇게 안 보인다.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매력 있는 거지.
목소리 톤 자체가 분위기 메이커 톤이 아닌데.
톤이
정확하다.
톤이 있어 톤.
채민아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아는 형님 분위기 메이커는 서장훈이에요. 이 느낌이야.
다른 증언을 해줘야지.
전혀 그렇지 않아.
채민이가 약간 좀 낯을 가리는 편이긴 한데 음. 친해지면 정말 엉뚱하기도 해. 그래서 약간 촬영장에서 우리가 지쳐있다 그러면 장난을 엄청 많이 쳐주거든.
근데 장난이 진짜 많이 치거든.
그게 지쳐있을 때 되게 힘이 돼. 음. 키가 커서 그런지 무슨 행동만 해도 약간 삐걱대는 듯한 느낌이 있어.
아, 뚝딱거리는.
그런 부분이 약간 좀 웃기기도 하고.
어. 노 저스티스가 볼 때 딱 그러면 분위기 메이커는 채민이가 원정이가.
근데 봤을 때 나는 원정이가 좀 더 재밌고 편한. 아 미안해. 뭐야 왜? <laughs> 미안해. 원정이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
어.
여기는 조금 진중하게 장난을 치다 보니까 살짝 아재 개그 느낌이고
아.
여기는 살짝 희철이처럼 개그를 하면서 재밌게.
희철이처럼 개그가 뭐야?
나는 원정이가 더 재밌는 것 같아.
갑자기? 고맙다.
어. 약간 희철이, 희철이 느낌이 있어.
이제 원정...
너 여자 좋아하지?
응?
야!
대답해, 대답해!
야, 어린애들 데려다 놓고.
그래.